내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KBS 충북에서는 장애인들의 어려움과 인식 개선을 위한 기획 보도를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 순서는 최근 정치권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장애인 이동권 문제입니다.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을 요구하는 거리 시위가 올해로 20년째지만 전국 최하위 수준의 충북 대중교통 이동권은 개선이 더디기만 합니다. 보도에 진희정 기자입니다.
청주와 세종, 대전을 오가는 광역 급행버스가 하루 60여 대 오가는 오송역 환승장입니다. 충청권 주요 지점을 한 번에 갈 수 있어 버스에 바로타란 이름이 붙었지만 저상버스는 절반에 불과합니다. 장애인 등 교통약자에겐 이름뿐인 바로타 버스입니다.
저희는 단지 비장애인들하고 똑같이 버스 타고 가고 싶은 곳 가고 고향도 가고.
불편은 가까운 거리에 시내버스를 이용할 때 더 심각합니다. 충북에는 시내권 저상버스 보급률이 법정 최소 기준을 충족하는 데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시 지역은 시내버스의 3분의 1, 32%가량을 저상버스로 운행하도록 하고 있지만 특히 청주와 제천은 기준을 크게 밑돌아 턱없이 부족합니다. 법정 기준조차 없는 군단위 지역은 아예 저상버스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지방선거를 40여일 앞두고 마련된 장애인 정책 토론회에서 첫손에 꼽은 문제도 단연 이동권 보장이었습니다.
이동이 되지 않으면 교육도 차별이 생기고요. 의료도 차별이 생기고요. 문화도 차별이 생깁니다.
토론 참가자들은 최근에야 장애인 콜택시의 방역 기본 설비인 격벽이 설치되는 등 소외된 장애인 정책의 현실이 코로나19 사태로 더 여실히 드러났다고 지적합니다.
사회가 위기 상황이 될 때는 사회적 약자는 더 힘든 상황이 된다. 내가 나갔을 때 도로로 도저히 못 다니게 했구나를 이미 체험한 아이는 사회로 나오려고 하지 않아요.
충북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환경이나 기반시설 자체도 교통약자를 위한 고민이 부족하다고 꼬집었습니다.
저상버스가 압도적으로 부족한 것도 사실이고요. 버스를 탑승할 수 있는 공간이 저 같은 휠체어 이용자에게는 없거나 굉장히 어렵습니다.
충북 시민사회와 장애인 단체는 토론 내용을 바탕으로 지방선거 출마 후보들에게 이동권 개선을 위한 적극적인 정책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